네, 안녕하십니까. 성형외과 전문의 이원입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의사들이 커리어를 이제 쌓기 위해서는 공부를 계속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런데 <laughs> 공부만 할 수 없고 논문만 쓸 수 없고, 예. 그렇다고 이제 막 수술만 하고 진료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본인의 라이프 퀄리티 또한 중요하다고 지난번 논문에도 말씀드렸고, 지난 옛날에 이제 번아웃에 대한 영상도 하나 촬영한 게 있습니다. 저도 이제 스트레스를 해소를 위해서 여러 운동을 해봤는데요. 뭐 수영도 해보고 골프도 치고 뭐 심지어는 뭐 권투까지도 해봤는데요. 예, 하지만 코로나 시대에서는 자전거만한 운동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자전거 열풍입니다. 매장에 가보면은 자전거가 거의 없을 정도로 막 잘 팔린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이제 연세가 드시고 나이가 들게 되면 허벅지의 근육이 이제 좀 줄어들게 되고, 이제 그걸 갖다가 좀, 어, 운동 효과로는 정말 최고의 운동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속초까지 간 거. 처음에 속초까지 간다고 그러길래 뭐 다들 뭐 이게 무슨 소리냐, 자전거를 어떻게 속초까지 가냐 그랬는데 거의 평지고요. 예, 마지막에 미시령 넘는 게 엄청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게 미시령 넘으면서 이제, 어, 심박동이 올라오게 되고 어떤, 어, 성취감 같은 거는 최고였던 것 같습니다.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, 예, 속초까지 자전거 타기 완수했습니다. 물론 끝나고 <laughs> 맛있는 음식도 먹었습니다. 예, 불게찜이라는 거 먹었는데 굉장히 뭐 정말 맛있더라고요. 한번 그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. 아, 함께 라이딩 하신 이제 대자동 선생님들하고 코치님, 김희진 교수님에게 감사함을 전하면서 사진하고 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어, 원장님 화이팅! 와!
예.